안녕하세요. 이제 선생님이 이 실행 결과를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실제로 컴파일러를 가지고 왔는데, 원래는 이게 손코딩을 해줘야 되는데 손코딩을 하려니까 컴퓨터 메모리 주소가 실제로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여줄 수가 없어서 부득이 이렇게 컴파일러를 돌려가지고 실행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176쪽에 있는 예제인데요. 예제에 보면 num 변수에는 이제 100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고, IP 변수, 포인터 변수죠. 네, 포인터 변수에는 이 num 변수에 주소를 넣었습니다. 그죠? num 변수의 주소를 IP 이 포인터 변수에다가 넣은 겁니다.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값들을 쭉 출력해 볼 건데 실제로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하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죠? 자, 왜 이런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7번 라인에서 이제 num이 100 나오는 건 뭐 너무나 당연한 거고, 자, 8번 라인에 보면 num의 주소죠. 네, num의 주소가 이렇게 62FE1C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네. 얘는 실제로 컴퓨터 메모리 안에 있는 주소입니다. 네, 실제 컴퓨터, 이 컴퓨터, 지금 선생님이 작동시킨 이 컴퓨터의 물리적인 주소를 나타내 주는 겁니다. 근데 이 자릿수가 보시면 앞에 0000000 어쩌고 62FE1C 이렇게 나온 거죠. 이 자릿수가 총 몇 자리냐면 16자리입니다. 네, 세보면 알겠죠? 16자리인데 이게 왜 16자리로 나오냐 하면 지금 얘가 16진수로 표현되어 있죠. 16진수 한 자리는 몇 비트? 4비트죠. 그죠? 네, 4비트. 그러면 4 곱하기 16 하면 얼마죠? 64가 되죠. 그죠? 네, 64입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는 지금 64비트로 컴파일을 한 겁니다. 64비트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컴파일을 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64비트로 처리를 했기 때문에 주소도 이렇게 64비트, 16진수 16자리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아셨죠? 자, 얘는 여기 보시면 지금 이 부분 보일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TDM, GCC 4.9.2 64비트 릴리즈 이렇게 돼 있죠. 그죠? 만약에 얘를 64비트가 아닌 32비트 컴퓨터, 옛날에는 32비트 컴퓨터도 있었죠. 그죠? 32비트로 이렇게 바꾸어서 컴파일을 해보면, 바꾸어서 컴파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컴파일 해보면 여기 있는 num 값이 100이 들어있는 건 똑같은데 여기에 보면 이 num의 주소가 자릿수가 확 줄어들었죠. 몇 자리? 이렇게 8자리로 나오게 됩니다. 맞죠? 자, 8자리로 나오는 이유는 32비트, 즉 8자리 한 비트, 한 자리당 4비트씩 해서 48에 32에서 32비트로 이 컴파일 하기 때문에 주소도 32비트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컴파일을 할 때 이 프로그램이 64비트에서 돌릴 거냐 32비트에서 돌릴 거냐에 따라서 주소를 처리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이 주소라는 건 한 번에 우리가 컴퓨터가 데이터를 처리할 때 사용하는 하나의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뭐 그렇게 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다 64비트로 명령어를 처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64비트로 처리된 요 결과를 가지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num의 주소가 62F의 1C 이렇게 나타나 보이고, 그죠? 이 num의 주소를 IP에 넣었기 때문에 이 IP 값을 출력을 해보면, 예, 마찬가지로 여기에 num의 주소랑 똑같죠? 62Fe 1C, 그죠? num의 주소랑 똑같이 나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0번 라인에 IP의 주소를 출력하고 있죠. 자, 이 IP의 주소는 이 IP 역시도 하나의 변수, 포인터형 변수이기 때문에 이 IP 변수도 컴퓨터 메모리에 저장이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IP 변수도 메모리에 저장되니까 저장되려면 메모리 주소가 있어야겠죠. 그죠? 그래서 이 IP 변수 자체의 주소가 62FE10이라고 하는 주소에 이 IP 변수의 값, 즉 62FE1C가 저장되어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포인터 IP를 출력을 해보면 포인터 IP는 이런 겁니다. 이 IP 변수에는 뭐가 들어있다 그랬죠? IP 변수에는 이 주소, 즉 num의 주소가 들어있죠. num 변수의 주소가 들어있죠. 거기에 앞에 포인터를 붙이면 어떻게 되냐면 요 주소가 가리키는 곳에 있는 값, 이 주소가 가리키는 곳이 어디죠? num 변수죠. 그죠? 네, num 변수입니다. 그래서 이 num 변수의 값을 출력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11번 라인에서 출력되는 것은 여기에 이렇게 100이 출력이 됩니다. IP 변수가 가리키는 곳에 있는 값, 그래서 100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3번 라인에 보시면 200을 IP 변수가 가리키는 곳에 집어넣은 거죠. 200을 IP 변수가 가리키는 곳에 집어넣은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가 밑에서 14번 라인에서 이렇게 출력을 하면 IP 변수의 값이, IP 변수가 가리키는 곳에 있는 값이 200으로 바뀐 거죠. IP 변수가 가리키는 곳이 어디죠? num 변수죠. 그죠? num 변수입니다. 그래서 num 변수 값이 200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그런지 어떤지를 실제로 한번 출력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num 변수에 있는 값의 마지막에 하나가 또 이렇게 딱 나올 겁니다. 그죠? 네, 그러면 실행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맨 마지막에 나오는 요 값이 num 변수에 있는 값을 출력했는데 num 변수에 있는 값이 200으로 바뀌었죠. 왜? 13번 라인에서 200을 IP 변수가 가리키는 곳에 집어넣은 거죠. 그죠? IP 변수가 가리키는 곳은 결국은 어디다? num 변수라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77쪽에 있는 예제인데 여기에 보시면 int 타입으로 int n 변수, ip 변수, 그 다음에 float n 변수, fp 변수, double n 변수, dp 변수, character n 변수, cp 변수, int, float, double 타입, 캐릭터 각각의 일반 변수 하나씩 그리고 포인터 변수 하나씩 선언한 거죠. 네. 그러면 얘네들의 크기를 한번 보자는 겁니다. size of 크기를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int n, int underbar n, 일반 변수, int형 일반 변수, float형 일반 변수, double형 일반 변수, 캐릭터형 일반 변수의 크기를 각각 출력해 보자는 거죠. 그리고 밑에 있는 int형 포인터 변수, float형 포인터 변수, double형 포인터 변수, 캐릭터형 포인터 변수의 크기 역시도 한번 출력해 보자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행을 하면 결과는 이렇게 나옵니다. 네, 코드 부분만 보겠습니다. 결과는 이렇게 나오죠. 그죠? 네. Int형 변수, int형 n 변수, 포인터형, float형, double형, 캐릭터형은 각각의 자료형의 크기이기 때문에 int는 4바이트, float 4바이트, 더블 8바이트, 캐릭터 1바이트. 그래서 우리가 생각한 대로 4, 4, 8, 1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런데 int형 포인터 변수, float형 포인터 변수, double형 포인터 변수, 캐릭터형 포인터 변수는 포인터 변수들은 전부 다 자료형의 종류와 관계없이 전부 다 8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8로 나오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얘는 포인터 변수기 때문에 포인터에는 무엇을 담았죠? 앞에 이 IP에서 무엇을 담았죠? num 변수의 주소를 담았습니다. 그죠? num 변수가 int 타입인데 어쨌든 어떤 변수의 주소를 담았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주소를 담는 변수는 주소가 int형이라고 다르고 float형이라고 다르고 double형이라고 캐릭터형이라고 주소가 다 바뀝니까? 아니죠. 주소는 일정한 규칙에 의해서 운영체제가 자동으로 생성해서 부여를 합니다. 컴퓨터가 이렇게 부팅이 될 때. 그런데 타입마다 다르다고 주소를 다르게 부여하는 게 아니라 바이트 단위로 주소를 다 부여합니다. 그쵸? 네, 그래서 얘는 타입에 관계없이 주소는 똑같이 64비트로 처리하는 8바이트로 다 똑같이 주소를 구성을 해버립니다. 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int든 float이든 double이든 캐릭터든 관계없이 포인터형 변수는 전부 다 8바이트 주소를 하나 담을 수 있는 공간의 크기가 생성이 되는 거죠. 네, 앞서 봤듯이 주소를 담으려면 이 주소, 즉 여기에 있는 이게 아까 전에 있는 그 176쪽에 있는 예제인데, 그죠? int형 변수가 여기에 보시다시피 16짜리 64비트로 주소가 되어 있죠. 이 64비트를 담으려면 8바이트 돼야 되죠. 그죠? 예, 882 64에서 8바이트 돼야지 이 주소를 그대로 담을 수 있겠죠. 그래서 float이든 더블이든 캐릭터든 관계없이 모두 8바이트로 나옵니다. 예, 마찬가지로 우리가 앞에서 얘를 32비트로 컴파일 해봤었는데, 그죠? 32비트로 컴파일을 해보면, 예, 얘를 32비트로 컴파일을 해보면 주소는, 예, 줄어듭니다. 그죠? 4바이트로. 이유는 앞서 쌤이 설명한 것과 동일합니다. 그죠? 컴퓨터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의 양이 반으로 줄었으니까 메모리 주소도 이렇게 반으로 줄어드는 겁니다. 예, 4바이트로. 얘는 64비트로 컴파일한 거, 얘는 32비트로 컴파일한 겁니다. 자료형의 크기는 변하지 않으나 주소의 크기가 달라지죠. 예, 자료형의 크기는 int가 64비트로 하든 32비트로 하든 int가 차지하는 공간의 크기는 똑같습니다. 주소의 크기만 달라진다는 사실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